근데 heatmap은 아무래도 우리가 기준을 정해놓고 매수 기준을 딱 정해놓고 아, 1, 2, 3, 4 시작을 어디서부터 해야 되겠구나 감 잡으시면 요것도 거의 뭐 필승 전략 중에 하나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우리 과매수, 과매도 지표를 미리 확인해 보실 수 있는 RSI heatmap 되겠습니다. Heatmap 자세히 보시면은요, 좀 걸쳐져 있는 애들이 있거든요. 일단 참고하셔야 될 게 아크, 유니파이, 가스, 스테픈, 트론, 마스크 네트워크와 스시스왑, 그리고 밈, 앤드 메이커다오와 파이스가 되겠습니다. 이 장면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현재 과매수 상태에 가까운 alt들이니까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 상단에 리프레시 버튼도 있거든요. 갱신. 여기 뭐 24시간 단위로 보시면은 조금 갱신을 늦게 하셔도 되겠지만은 이게 1시간 단위로 이렇게 끊어볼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 한 5분 정도, 6분 정도, 뭐 그래도 한 10분 이내에 한 번씩은 리프레시를 해두시면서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 약간 버블 차트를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보실 수 있는 거예요. 버블 차트는 이렇게 막 크기별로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죠? 버블 차트는요, 오히려 우리가 숏 쳐야 될 것들이 잘 보인다면 이 heatmap은 버블 차트 어떻게 나와요? 많이 오른 게 크게 보이고 많이 안 오르거나 하락한 게 조그맣게 보이고, 그죠? 거래량 따라서 보이는 건 맞습니다만은 어찌됐든 거의 숏 위주로 많이 보인단 말이야, 버블 차트는. 근데 heatmap은 아무래도 우리가 기준을 정해놓고 매수 기준을 딱 정해놓고 아, 1, 2, 3, 4 시작을 어디서부터 해야 되겠구나 감 잡으시면 요것도 거의 뭐 필승 전략 중에 하나예요. 최근에 이제 제일 많이 들어오는 질문이 뭐냐면 이 시간 설정에 대한 부분이에요. 여기 상단에 보시면 시간을 1시간부터 24시간까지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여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차트 보면서 alt 투자 전에 진짜 이 정도도 안 보고 투자하면 안 된다 하는 게 뭡니까? 바로 RSI죠. RSI란 현재 과매도 상태인지 과매수 상태인지, 과매도 뭐 다들 아시죠? 많이 과하게 팔았냐 과하게 샀냐 이겁니다. 물론 과하게 샀냐가 뭐 꼭 절대 기준이 될 수는 없습니다만은 과하게 산 상황에서도 overshooting이 더 나올 수 있고요. 과하게 판 상황에서도 undershooting이 더 나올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과하게 산 상태에서는 결국에는 다시 팔 수밖에 없다. 이런 어떤 시장의 흐름도 같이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기준점으로는 대개의 경우 80 이상을 과매도 상태라고 하고 20 또는 30, 요거는 기준에 따라 조금 다른데 장투하실 때는 뭐 30을 기준으로 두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요. 이제 단타를 치실 때는 분봉으로 봤을 때는 한 25 이렇게 뭐 결과적으로는 3대 7, 8대 2 요 차이인데 과매도 과매수 상태, 즉 사람들이 많이 샀는가 아니면 이미 많이 팔았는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지표를 꼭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도 우리 업비트에 지금 alt가 몇 개 있습니까? 빗썸에는 몇 개고 코인원에는 몇 개가 있어요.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루 종일 이거 보다가 이제 다시 돌아갔을 때는 생각이 안 나거나 또 수치가 조금 변해 있거나 막 그래. 따라서 우리 오늘은 방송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지금 요 RSI heatmap을 확인하실 수 있는 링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RSI heatmap은요, 전체 alt들의 어떤 지금 과매수 상태인지 과매도 상태인지를 우리가 한눈에 볼 수 있다. 한눈에 볼 수도 있고, 또 중요한 거는 시간 설정을 통해서 뭐 이걸 내가 단타를 칠 거라면은 최소 시간을 기준으로 산출을 하시면 맞고, 아니면 내가 좀 스윙 이상 장투를 하려고 하는데 라고 하시면은 1일 기준으로 24시간 기준으로의 이 추정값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위쪽 빨간색이 뭔가 경고하는 느낌 들잖아요. 과매도 상태에 이미 이르렀음을 확인할 수 있고요. 현재로서는 과매수 상태죠. 과매수. 사람들이 너무 많이 산 상태. 그러니까 너무 많이 샀다는 게 나쁜 게 아니라 지금 얘는 뭐 하고 있겠어요? 이미 고점 찍고 있겠지. 한마디로 어깨이거나 머리이거나 있을 때고, 이쪽에 들어오면 뭡니까? 무릎이거나 바닥이거나. 지금 대부분의 코인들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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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 보고 있는 가운데 살짝 과매도 상태로 이렇게 내려온 애들이 몇몇 보여. 한마디로 일일이 하나하나 눌러서 과매수, 과매도 상태를 RSI 이 체크해서 아 수치가 몇이지, 업비트에서 열어가지고 아 지금 현재 수치가 몇이지, 아 대충 뭐 어디에 있구나 하고 다음 종목 넘어가서 또 이거 확인하고 이러실 필요 없이 한눈에 볼 수 있다 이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매수를 희망하시는 종목들이 여기에 나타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한눈에 보고 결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에 또 활용하시기에 충분한 가치가 있다. 따라서 오늘 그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코인 앵크거든요. 코인 ANK 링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코인 앵크 링크 정도는 즐겨찾기 꼭 해두시고요. 한 번씩 헷갈리시거나 아 지금 뭔가가 많이 오르고 있는데 내가 이거 지금 사도 될래나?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어떻고 단타 개념에서는 어떻지? 라는 거를 판단하시기에, 한눈에 판단하시기에 아주 좋다.
따라서 빨간색에 가까이 있는 거는 매수하기에는 이미 살짝 늦었거나 아니면은 뭐 올라가고 있는 추세 뭐 이런 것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즐겨찾기는 꼭 추가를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인앵크 들어가시면 이것저것 보실 수 있는 기능들이 참 많지만 최근 들어서 이제 alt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한눈에 판단하실 수 있고 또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린 존 들어오면은 내가 조금씩 계속 모아놓는다. 이런 전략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죠? 이렇게 붙어있는 애들 아니면 이미 많이 판 상태, 한마디로 과매도 상태인 것들 위주로 매수를 시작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지표다. 어차피 이거는 RSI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뭐 별도의 이 선정 기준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RSI 기반으로 한눈에 ticker들을 볼 수 있는 뭐 그런 alt 투자 도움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링크는 더보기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그냥 즐겨찾기 해두시고 alt 투자하실 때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데이터 보니까 비트코인 ETF 시장에서 드디어 비트코인 큰형님께서 은 시가총액을 넘어섰습니다. 물론 이제 전체 시총으로 봤을 때는 아직 살짝 못 미치지만은 지금 현물 비트코인 그리고 플러스 비트코인 ETF 상품 뭐 이렇게까지 한다면은 살짝 뭐 넘지 못할 수는 있지만은 실버도 은도 마찬가지로 ETF 상품이 있겠죠. 둘 다 ETF만 비교를 해봤을 때는 비트코인이 은을 앞질렀다. 비트코인의 목표는 뭡니까? 디지털 금이죠. 디지털 금. 금은 뭐 전통적으로 비교 대상이 없는 독보적인 투자 자산입니다. 투자 자산이라기보다는 이제는 안전자산에 가깝죠. 비트코인 현재 10위에 머무르고 있지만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해서 결국에는 뭐 금 자리를 탈하는까지는 아니더라도 금 시가총액에 그래도 뭐 한 30에서 50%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블랙록의 현물 ETF 신청서 재제출에 대해서 다들 확인을 하셨을 거예요. 블랙록 ETF보다 아크인베스트의 ETF가 먼저 또는 동시에 승인이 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블랙록에서 어제 4차 SEC와 4차 미팅을 가졌다고 하고요. 그 와중에 우리 세일러 형님 있잖아요. 누구예요? 그레이스케일. 네, 우리 세일러 형님께서 비트코인 0원이거나 100만 달러거나, 야, 이런 얘기는 나도 하겠다. <laughs> 비트코인이 0원 되지 않으면 100만 달러 간다. 아, 요거는 아주 먼 미래를 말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희망을 가져보는 건 좋지만 100만 달러, 글쎄요, 2025년까지 가능할까? 저는 2025년까지 100만 달러는 힘들다라고 봅니다.
20억 만들자님, 비트 차트가 4년 전부터 1월달 차트가 다 상승세였는데 올해도 오르겠죠? 작년 1월은 상승 안 했어요. <laughs> 재작년 1월은 상승한 게 맞고요. 20년도 1월도 상승은 맞고 19년 1월은 상승 안 했는데, 아, 이거 4년 동안 1월 그거 아니에요. 약간 정보 자체에 좀 오류가 있습니다. 근본적인 어떤 그 정보 자체에 오류가 있다. 근데 추이상으로 보면 지금 1월 달에 오를 만한 여지가 없어요. 차트에서 보여지는 모멘텀은 없습니다. 근데 1월 달에 뭐가 있어요? 현물 ETF 있잖아요. 그죠? 그게 메인이 되지 않을까. 1월 10일입니다. 근데 20억 만들자님 의견이 맞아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바로 1월 10일 날 아크인베스트 현물 ETF 신청 승인이 나버리면, 물론 판매는 뭐 2월쯤이나 돼서 가능하겠지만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뭐 이런 그 시장에 좀 은근히 어떤 그 공식을 만들려는 우리 인간의 어떤 그 본능이래요. 뭔가 체계화해서 내가 갖가지 상황을 다른 상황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상황 내에서 카테고리화해서, 우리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아이, 저런 사람은 이런 사람, 뭐 젓가락질 못하면 뭐 어떤 사람, 뭐 이렇게 우리가 좀 쉽게 해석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대요, 인간이. 그런 어떤 뭐 분석 속에서 또 그런 어떤 본능 속에서 나온 속설이잖아요. 언제 올랐으니까 언제 어떻게 되겠지. 그러니까 1월 초에 현물 ETF 승인으로 딱 돌아서면 1월 달이 진짜 가장 큰 변곡점이 되겠죠. 지금 예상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예상이 돼 있잖아요. 차트상에. 비트코인 반감기의 시점, 폭등장의 시점 이런 것들이 다 예상이 되어 있는데 딱 하나 예상이 안 되는 게 있어요. 물론 이제 저는 1월에 현물 ETF가 승인이 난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제 예측일 뿐 제가 미래를 보고 와서 뭐 부잣집 막내 아들이 아니잖아. 재벌집 막내 아들이 아니다 보니까 확신은 없어요. 저는 이러저러한 정황으로 볼 때 뭐 구글의 어떤 그 광고 승인, 뭐 기타 등등의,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여태까지 그러지 않았었던 SEC에서 블랙록 담당자하고 지금 미팅이 4차례나 진행됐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거부할 거면 미팅을 뭐하러 하겠냐고, 그죠? 우리 예를 들어서 뭔가 기관에서 미팅을 잡는 이유는요, 허가를 위한 과정이에요. 근데 미팅을 안 잡는 이유는 다른 게 없습니다. 요건에 맞지 않기 때문에 미팅을 진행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최근 들어서 SEC랑 미팅이 3차례나 이어져 왔다는 얘기는, 4차례 죄송합니다. 현물 ETF 승인이 무조건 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걸 저는 11월부터 계속 말씀드렸을 때 1월이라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물론 이번에도 제 주장이 맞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쩔코 동생 여태까지 뭐 터무니없는 진짜 뭐 선동 이런 건 안 했잖아요. 이번에도 맞아 떨어진다면 1월 달에 급등 이후 저는 2월에 그 급등세가 다 사그라든다고 봅니다. 시장의 어떤 기대 수요로 인해서 승인 났네 하면서 쭉 오르기 하겠지만 결국에 그때가 뭡니까? 우리 제가 늘 말씀드렸던 퍼플존의 고점과 퍼플존에서의 조정이죠. 크게 상승했다가 크게 내리는 이 퍼플존의 특징이 아마도 이렇게 맞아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뇌피셜을 지금 좀 쓰고 있어요. 1월 10일 날 승인 났습니다 하면서 쭉 오르는 거야. 미친 듯이 막 올라. 미친 듯이 뭐 7천만 원 막 거의 뭐 8천만 원에 근접한 상승을 쭉 보이다가 갑자기 이제 거기서부터 기대 수요가 꺾이는 어떤 뭔 계기가 있을 것 같아. 뭔지는 모르겠어. 뭐 재료로 뭐가 사용이 되겠지만은 제가 예측했을 때는 어느 정도 이 폭등이 보여지고 나서 수요가 이렇게 툭 끊길 것 같아요. 수요가 툭 끊기면서 뭐야? 단기 매도도 좀 나오고 또 그 정도 상승하면 채굴자들도 이제 그때부터는 좀 나설 수 있거든요. AHR 1999 채굴자들이요. 그 정도 상승이 보여지면 이제는 팔아도 되는 구간으로 들어와요. 채굴자들이 한마디로 생산 원가보다 비싼 수준이 돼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채굴자들은요, 차트 잘 몰라요. 어디가 고점인지 어디가 저점인지 잘 모릅니다. 채굴자들은 기본적으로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채굴을 선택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가 어디가 고점인지 비트코인이 얼마까지 갈지 이런 거 중요치 않아. 그들에게는 지금 현재 생산 원가보다 비싸다면 언제든 팔아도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아마 그때부터는 채굴자들의 물량도 거래소로 좀 쏟아져 들어오면서 갑자기 막 7, 8천만 원까지 상승했다가 다시 뭐 6천만 원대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개미를 확 털어내고 거기서부터 찐반 하면서 1억 돌파 2억 이런 식으로 가게 되지 않을까. 이런 뇌피셜을 쓰고 있습니다.